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서 거주하고 있고 결혼한 지는 삼 년이 된 스물여섯 살 주부입니다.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목과 같이 시아버지한테 무참하게 당해버렸고 정말 매일같이 눈물만 터져나오는 힘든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스물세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의도치 않게 아이가 생기는 바람에 생각하지도 못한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그때는 덜컥 겁이 나기도 했지만 제게는 늘 든든하게 저를 지켜주는 남편도 있었고 제게 생긴 아이를 낳고 싶어서 큰 마음을 먹고 결혼하기로 결정했었죠. 지금은 그때 제가 선택한 그 결정이 너무 후회가 됩니다. 제 모든 것보다도 소중한 제 아이를 낳은 건 절대 후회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아버지와 같이 사는 걸 동의했던 그 자체가 너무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저는 원래는 남들과 다를 바 없이 평범한 좋은 대학 간호학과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 형편이 좋지 않아서 등록금을 벌어야 했죠. 그래서 중간에 결국 휴학을 하게 되었고 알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해 저는 휴학을 하게 되었고 알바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생애 처음 하는 알바였기에 모든 게 낯설고 힘이 들었죠. 그런데 매일같이 와서는 제 번호를 따간 남자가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그 사람의 진심을 받아들이고 결혼을 하게 되었고 지금의 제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결혼 전에 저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며 거의 매일같이 알바하는 곳에 찾아왔습니다. 남편도 키가 크고 훈훈한 스타일이어서 저도 내심 싫지는 않았었고요. 제가 어렸을 적 아버지에 대한 트라우마가 심해서 남자를 한 번도 만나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정한 남편에게 더 끌렸던 것 같네요. 그리고 결국 아이가 생겨서 학교로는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아이가 생긴 게 너무나 기뻤지만 지금은 그냥 집이 어려워도 대출받아 다닐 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편이 이런 사람인 줄 알면 만나지 말걸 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 순간 자꾸만 후회가 됩니다. 이쁜 짓 하는 내 새끼 보면서 힘은 내지만 친구들 간호사 된 거 보면 부러운 마음이 크네요. 제 눈 제가 찌른 거니 할 말은 없습니다만 결혼해서 식모 취급받으며 시아버지께 머리채까지 잡힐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결혼 전에는 서로 부모님을 모시지 않기로 약속을 했는데 시아버지께서 혼자 지내시다 허리를 다치셔서 삼 개월 전부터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싫다고 그럼 내가 수발 들고 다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랬는데 어쩜 그럴 수 있냐고 너무 독하다고 자기 아버지처럼 생각하라고 그러는데 저는 화가 났지만 결국 그러자고 해버렸습니다. 그때 독한 년 소리를 듣더라도 그냥 집에 들이지 말았어야 했는데 말이죠. 남편은 저의 손을 빌려 효도를 하려고 하네요.
아무튼 결국 아버님을 모시게 되었고 아기가 어려서 육아까지 하려다 보니 정말 생활에 지쳐 더 힘들었습니다. 그 힘든 와중에도 아버님께서는 사사건건 저한테 시비 거시고 거기다 아이는 보채고 있고 아버님은 그런 모습을 다 보셨음에도 아이를 단 한 번도 봐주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허리가 아프시다면서요. 집에 있을 때만 아프다고 난리치시고 밖에 놀러는 아주 잘 다니셨습니다. 집안이 더럽다 반찬이 이게 뭐냐 등등 계속 참견하시고 큰 소리 내셔서 정말 스트레스가 너무 쌓였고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서 힘들었지만 저는 계속해서 참고 있었습니다. 밥상에 숟가락 한 번 놔주신 적 없고 우는 애 달래주신 적 한 번 없으시면서 매번 저에게 바라기만 하던 시아버지. 어제는 주말이었는데 남편은 또 회사 나가고 저랑 아이 그리고 시아버지랑 함께 있었는데 점심에 몸이 너무 좋지 않아 국수를 했습니다. 그래도 멸치 다신물 내고 고명도 얹고 제가 한 국수 맛있다고 남편이 칭찬해줘서 아버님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국수를 보시자마자 화를 엄청 내셨고 애가 놀라서 우는데도 시끄럽다고 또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드시지 않겠다며 국수를 그릇채로 싱크대에 갖다 부으셨습니다. 본인 것만 부은 게 아니라 저랑 아이 것까지요. 진짜 너무 분한 마음이 머리 끝까지 치솟았고 눈물이 나오는 걸 꼭 참고 아버님 밥으로 다시 해드릴게요 했더니 싫다 안 먹는다. 내가 며느리 눈치 보고 이런 대접 받아야 하냐? 하시고 방으로 들어가시길래 두 번 정도 더 물었습니다. 반찬에 신경 써서 다시 차려드릴게요 했는데도 싫답니다. 안 드신답니다. 그래서 애기 밥은 먹여야 하고 다시 하기엔 이미 마음이 너무 지쳐서 힘이 쭉 빠져 있었습니다. 결국 애기가 치킨 먹고 싶다고 졸라서 어쩔 수 없이 치킨을 시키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저는 치킨을 배달 주문을 하고서는 조심스레 아버님 방 앞으로 가서 말했습니다. 아버님 치킨 시켰는데 치킨이라도 좀 드시죠. 이따 오면 아버님 나오세요 라고 했는데 자기는 이미 저 때문에 마음이 상했고 어떤 것도 안 먹겠다고 말 걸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솔직히 너무 화나고 지쳤습니다. 아무리 잘하려고 애쓰고 집안 청소도 엄청 깨끗이 하는데도 트집을 잡으셨고 남편은 그걸 알면서도 도와주지도 않더군요. 아무튼 시간이 지나 치킨이 도착했고 아버님께 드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대답도 하지 않으시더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기랑 먼저 치킨을 먹었습니다. 애는 조금 먹다가 티비 본다고 거실로 나가고 저 혼자 주방에서 먹고 있는데 시아버지 얼굴 시뻘개져서 나오시더니 제 머리채를 바로 잡으셨습니다. 고얀년 이 년 전년 하면서 머리채 잡고 흔드셨고 저는 너무 놀란 나머지 아버님을 밀쳤는데 아버님이 바닥에 넘어지셨습니다.
허리를 붙잡고 주저앉으시면서 욕을 하시더라고요. 너 가만 안 놔둔다고. 그래서 저는 너무 무서워서 머리는 산발이 된 상태로 그냥 거실에 있는 아이 들쳐 메고 집 밖으로 뛰쳐나와서 택시 타고 친정 왔습니다. 지갑도 폰도 없어서 택시 기사님께 빌려서 엄마를 불렀습니다. 제가 울면서 택시를 내리자 엄마는 깜짝 놀라면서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며 깜짝 놀라하셨고요. 남편에게 연락했지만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아버님을 밀치고 나오냐 혼자 두고 나오냐 아무리 안 먹는다고 하셔도 그렇지 혼자 치킨 시켜 먹으니 좋더냐 등등 이런 놈 믿고 제 미래 다 버리고 결혼한 건가 싶어 억울하고 미치겠더라고요. 엄마도 화가 많이 나셔서 이혼하라고 난리치셨습니다. 아버님이랑 남편이 잘못을 인정하고 아버님이 저희 집에서 다시 나가시지 않는 이상은 저는 그 집에 가지 않을 거고 남편이 계속 이런 식이라면 이혼할 겁니다. 제가 왜 수발 들고 머리채까지 잡혀야 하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갑니다. 엄마랑도 얘기 많이 해봤어요. 간호 공부를 계속 해야 할지 어떻게 할지 고민이 많습니다. 아직 휴학 상태니까 복학할 수는 있는데 다시 학업으로 돌아가서 공부를 잘할 수가 있을지 없을지 여러 가지로 참 많이 두렵네요. 새로 시작하기가 제가 잘할 수 있을까, 우리 애기랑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긴 해요. 다시 공부는 시작하고 싶은데 엄마 허리가 안 좋아서 애를 봐주실 수 있을지 걱정도 되고요. 일단 여러 가지로 알아보려고요. 확실한 건 그 집에 제정신이 아닌 시아버지가 있는 한 절대로 다시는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물론 그 집에 들어가던지 안 들어가던지 상관없이 시아버지는 두 번 다신 상종 안 할 거고요. 걱정이 앞서지만 열심히 살아보려고요. 남편 고쳐 쓰긴 글러먹은 것 같으니 저라도 아이를 위해 정신 차리고 살아야겠습니다. 저 힘내라고 응원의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